오직 예수, 오직 믿음입니다. 한번 이렇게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아멘? 아멘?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29주년의 귀한 시간 허락해 주었습니다. 28년 동안 달려왔던 모든 시간들 참 엊그제 같은데 여러분이 잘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축하 동영상을 보내주신 분들은 그래도 우리 아름다운교회 29주년 여기까지 올 때까지 처음이라는 이 수식을 갖고 있는 분들입니다. 첫 평신도 지휘자, 첫 교육 전도사, 첫 유치부에서부터 그죠. 이제 목사님 되신 이재룡 목사님, 첫 현재 있는 유학생, 뭐 이런 여러 가지 명칭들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 아름다운교회가 28주년을 지나서 29년 맞이했는데 여러분의 심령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오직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귀한 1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개혁주의 신앙의 아주 근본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모든 죄사함과 우리의 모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만 출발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출발합니다를 믿는 믿음이 오직 믿음입니다. 아멘? 다른 어떤 구원 없습니다. 어떻게 의롭게 되는 법도 없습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입니다. 전 그런 은혜가 마지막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무너져가는 많은 세계 속에서 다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 하나님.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으로 갖고 있는 그 실행 목표 속에 여러분 주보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뒤에 보면 이렇게 씁니다. 1번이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다시 한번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1년 동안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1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우리 가진 모든 것들이 아니라 우리 속에, 영혼 속에 하나님을 향한 담고 있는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오직 예수 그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2016년 이 오늘부터 2017년의 창립 30일 맞을까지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니 하나님께 나아가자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 살아계세요. 아멘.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그분 자존자십니다. 그 하나님은 영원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숨소리를 듣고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거친 마음속의 아픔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그 첫걸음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전 여러분이 2016년부터 달려가는 이 귀한 걸음 속에 2017년 창립 30년까지 하나님 앞에 많은 은혜의 역사를 간증으로 간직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귀로 들었던, 여러분이 어쩌면 마음속에 한편의 물음표를 들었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놀라운 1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니 하나님께 나아가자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를 우리가 달려가는 1년 속에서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결코 어떻게 우리가 의심할 수도 없는 그 놀라운 확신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되기를 원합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습니다. 저는 창립 30주년 달려가는 이 1년 동안에 우리 아름다운 모든 성도들 마음속에 창립 30주년에 기념비를 세울 수 있는 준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창립 30주년 기념비를 세워라. 그렇습니다. 30주년이라는 것은 여러분 뭔가 우리에게 어떤 한 획을 긋는 참 소중한 기한입니다. 이 시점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귀한 기념비를 세울 수 있는 귀한 역사의 길을 원합니다. 그 1년을 달려갔으면 좋겠어요. 그 1년을 기도하고 그 1년을 준비하고 그 1년을 선포하고 그 1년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기념비를 무엇을 세울 것인가. 여러분, 미스바우 센사의 하나님은 돌을 세워서 에벤 에셀이 하라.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와주셨다.
전 창세기 30절에 고백하고 싶은 가장 위대한 고백이 그 고백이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여기까지 도와주었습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념비를 우리가 잊지 않고 세우겠습니다. 그 역사를 여러분이 꼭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의 1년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상 주신 하나님이신데 그 상은 어떤 상을 줄까요? 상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의 상을 주세요. 저희가 2017년 속에 갖고 있는 또 하나의 가장 큰 것, 성경 100만 장 돌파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름다운 게 조그만 우리가 모여서 3년 동안 성경 100만 장을 돌파하는 거예요. 근데 가능성이 있어요. 왜? 한 30몇만 장 남았거든요. 그동안 달려와서 한 70만 장 가까이 우리가 읽어냈어요. 이제 남은 한 1년 동안 달려가면서 30몇만 장 돌파하면은 우리 아름다운 교회 속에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속에 말씀으로 심었던 달려왔던 3년의 귀한 축복들, 저는 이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귀한 은혜를 주십니다. 말씀의 귀한 역사를 이루십니다. 제가 2017년 1월 달 되면은 우리 교회 속에 대안학교를 하려고 하거든요. 기독교 학교를 세우고 싶어요. 처음부터 학교가 뭐 이렇게 멋있는 학교는 아니겠지만 한 명이든 좋고 두 명이 좋든 간에 기독교 학교를 세우고 싶습니다. 방과 후에 아이를 가르치고 싶어요. 정말 다시는 우리 아이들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신앙으로, 여기는 학과 공부시키지 않을 겁니다. 말씀 공부시킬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말씀으로 세워서, 저는 요새 계속해서 뭐 자료도 찾아보고 말씀도 읽어보고 책도 읽어보고 뭐 동영상도 보면서 제 속에 정말 들어오는 것이, 유대인이 4,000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린 2,000년 동안 그들은 말씀 붙잡고 살았는데 놀라운 것은 그 모든 유대인들을 하나님은 전 세계 탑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0.2%밖에 안 되는 전 세계 인구 속에서 그들은 정말 놀라운 영광들을 나타냈는데 말씀 붙잡고 살았던 거거든요. 참 그것을 우리 다음 세대에 한번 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 100만 장, 단지 숫자의 100만 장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동안 보고 싶었던 드라마 안 보고, 혹시 지금도 보고 싶은 드라마 보신 분들은 약간은 좀 <laughs> 보고 싶은 드라마 안 보고, 보고 싶은 이런저런 거 안 보고 하나님 말씀을 집중해서 말씀을 읽어나가기 시작해야 100만 장을 돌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저도 그냥 지난주 이번 주는 좀 말씀을 좀 잘 못 읽었어요. 왜? 책을 하도 많이 보니까 책을 좀 빨리빨리 보고 뭔가 정리를 해야 될 것이 있어갖고 책을 보는 순간에 한 책을 한 20, 30권 쌓아놨거든요. 그리고 그걸 보기 시작하니까 말씀을 좀 많이 읽었지만, 저는 아침 새벽기도 4시에 일어나서 새벽기도 하면서 새벽기도 마치고 가서 들어가서 말씀을 읽기 시작하는데, 잠잘 때까지 말씀을 계속 한번 묵상하면요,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의 상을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의 상을 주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연구하고 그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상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의 상을 주실 거예요. 전 그래서 이 100만 장 기대해요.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전성도 성경읽기 대행진 100만 장 돌파. 다시 한번 전성도 성경 읽기 대행진 100만 장 돌파. 그래요. 이게 우리가 29년 지금 출발한 지금부터 우리 집 우리에게 30년을 주실 그때까지 갖고 갈 실행의 세 가지 목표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멘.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창립 30년 기념비를 세우자. 그 준비. 그리고 전성설경 읽기 대행진 100만 장 돌파. 아멘. 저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하나님의 마음에 큰 기쁨을 얻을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참 많이 흐뭇해 하실 거예요. 아멘. 그 역사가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교회적으로 복을 주시겠지만 전 여러분의 개인적, 가정적으로, 여러분 특별히 자녀적으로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산업과 모든 직장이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여러분, 어린 꼬마들이 어느 순간 크는 거예요. 여기 와서 잘 못하는 기만 하는 이 아이들이 언젠간요 대단한 아이들이 될 겁니다. 아멘? 그 꿈을 꾸어보자고요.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이제 30주년을 지나가지만 지나가서 40주년, 50주년, 60주년 될 때 어쩌면 믿음의 많은 거목들이, 믿음의 귀한 일꾼들이, 열방과 세계 속에 하나님의 기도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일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럼 한번 바라보자고요. 그것이 여러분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가정의 소중한 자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어제도 우리 어떠한 젊은 집사를 통해서 이런 고백을 드렸어요. 목사님, 이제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게 얼마큼 큰 기쁨이지. 내가 이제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 얼마큼 큰 기쁨이지. 그 말 들으면서 얼마큼 마음이 흐뭇했는지 몰라요. 아니, 그 고백보다 더 중요한 고백이 있을까? 그 고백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고백이 있을까? 하나님, 내가 믿음의 가정, 믿음의 가문 만들어가시 얼만큼 좋은지 몰라요. 왜? 그 가정이 지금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나씩 하나씩 걸어가고 있거든요.
그 젊은 집사는 그 고백을 하더라고요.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문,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정, 이걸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이 선에 서 있다는 것이 얼만큼 좋은지. 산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속에, 여러분의 귀한 삶 속에 이 역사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손의 복 주기를 원합니다. 자식의 복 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복 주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이 세상적인 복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 1년도 힘있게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아가면서 믿음의 가문 만들는, 영광의 가문 만들는 이 벅찬 가슴으로 출발하는 오늘이부터 1년 동안 하나님 여러분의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 아름다운 모든 고백을 받으시고 여러분 가슴속에 그 열망을 받으시고 하나님 여러분의 귀한 인생 다음 세대 자녀와 자손 속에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되 우리 귀한 심령들 믿음의 다음 세대에 세우기를 원하면서 29주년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창기 30주년 하나님 앞에 기념비를 세울 마음을 가지고 정성 선교 일기 대행진 100만 원 돌파의 위대한 꿈을 가지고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발걸음 발걸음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까지 에베소의 하나님께서 인도하였는데 남은 1년도 인도하여 창기 30년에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는 가장 놀라운 획기적인 한 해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참 은혜를 담은 찬양 오직 믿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믿음은 늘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우리 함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예, 우리 헌금위원.